돌싱글즈4의 현실 커플과 자녀 정보가 속속 드러나고 있다. 한 네티즌은 톰하고 지수가 데이트하는 걸 LA에서 봤다고 했다. 톰은 쌍둥이의 아빠이며 지수는 아이가 없다. 톰은 소라하고 양평에서 봤다는 목격담도 있었다. 소라는 이탈리아계 백인 전남편과 사이에 아들이 있다. 최근 톰은 방송에서 지수, 소라와 데이트하는 증거가 있다. 소라하고는 보트를 타는 장면이 맛보기 영상에 나왔다. 이후 소라가 한국의 수원에 위치한 네일샵에서 포착됐다. 샵 운영자는 돌싱글즈 출연 중인 소라가 예쁜 손발하고 가셨다고 올렸다. 성격도 왕 좋고 실물이 훨씬 예쁘다고 했다. 이걸 보면 미국에 사는 소라가 한국의 누군가를 만나러 온 것으로 보인다. 톰은 압구정이 본가이고 대원 외국어 고등학교와 고려대학교를 나왔다. 소라가 톰 또는 다른 누군가를 만나러 왔던가 일 때문에 온 걸로 보인다. 리키와 하림은 동거 촬영 후 최종 커플이 안 되고 결별한다는 글이 올라왔다. 리키는 애가 셋이라고 하며 딸 하나를 양육 중이다. 다른 아이 두 명은 전남편이 양육 중이다. 리키는 자녀가 한 명도 없는 걸로 알려졌다. 한 네티즌은 리키랑 하림은 확실히 깨지는구나 라고 글을 올렸다. 작성자는 리키가 어떤 여자랑 데이트하는 걸 이틀 전에 봤다고 했다. 그것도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봤고 깜짝 놀랐고 LA였다고 한다. 또 다른 네티즌은 리키와 하림이 프로 끝난 동시에 관계 종료라고 밝혔다. 이 내용을 하림의 전남편이 폭로했다며 소름 돋는다고 했다. 다른 네티즌도 동거 촬영 끝난 후 리키는 그대로 관계 종료했다. 하림 전남편이 폭로함이라고 글을 올렸다. 동거 촬영은 이미 진작에 끝났고 하림과 리키는 찍었다. 그러고 나서 안 됐고 5월인가에 제작했다고 한다. 최종 커플 되고 동거 장면도 찍었고 현재 모두 일상으로 돌아갔다. 한편 미국에 거주하는 네티즌은 제롬의 은행에 찾아가 응원했다. 제롬은 아이가 없으며 베니타는 아이가 있는 걸로 알려졌다. 제롬은 캘리포니아주 오렌지 카운티에서 은행에 근무하며 기업대출 관련 업무를 맡고 있다. 한때 제롬이 단순 영업직이라는 설이 돌았지만 아니었고 사업부 관리 매니저로 일한다. 제롬은 서울대학교 어학당에서 학생회장을 맡은 적도 있었다. 제롬의 동네 한인마트에서 동거 방송을 촬영하는 게 목격됐었다. 네티즌은 제롬을 받고 마켓 아줌마는 커플이 장보는 걸 촬영했다고 했다. 당시 여자는 누구인지 밝혀지지 않았는데 베니타로 추정된다. 제롬은 베니타와 최종 커플이 확실시 되고 있다. 한편 지미와 희진이 현실 커플이라는 목격담도 올라왔다. 지미는 아이가 없으며 희진은 딸이 하나 있다고 알려졌다. 한 네티즌은 지미의 아파트 주차장에서 여자랑 차 타고 나왔다고 했다. 뉴욕 위호캔 아파트라고 했는데 이곳은 뉴저지이며 뉴욕과 허드슨강을 사이에 둔다. 자세한 아파트까지 말한 걸 봐서는 신빙성 있어 보이며 여자는 밝히지 않았다. 방송 흐름상 여자는 희진인 게 확실시 되는 상황이다.